준비되셨을까요?
네.
예. 서해 피살 공무원 월북 공작, 누가 왜 월북몰이를 했나? 지난 청와대와 민주당은 답하라. 2020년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한 이대준 씨를 월북으로 몰아간 것에 대한 다시 하겠습니다. 2020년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한 이대준 씨를 월북으로 몰아간 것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당시 정부는 이대준 씨가 살아있던 6시간 동안 살리려는 노력을 하지 않았고 청와대가 주도해서 월북몰이를 했다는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진상조사 TF는 국방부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대준 씨가 생존했음을 보고했으나 사망할 때까지 그 어떤 구조 지시도 받지 못했음을 밝혔습니다. 당시 남북 간 통신선이 끊어져 대처가 힘들었다는 대통령의 발언이 거짓이었으며 이대준 씨가 사망한 다음 날 대통령에게 대면 보고가 있었지만 정부는 하루 동안 사건을 은폐했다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이 시신을 소각했던 사실을 번복한 것이며 청와대 NSC의 피살 사건에 대한 답변 지침 때문이었으며 합참 최초의 보고와 달리 청와대를 거치면서 자진월북으로 바뀐 정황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당시 민정수석실 행정관이 해경수사정보국장을 찾아가 자진월북에 방점을 두고 수사하라, 청와대 지시를 무시하고 감당할 수 있겠느냐고 직접 압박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북한에 의해 잔혹하게 살해된 국민을 월북자로 몰아 두 번 죽인 것이며 과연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해야 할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경악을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들은 묻습니다. 북한에 의해 피살된 이대준 씨가 살아있었던 6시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누가, 왜, 무엇을 위해 대한민국 공무원을 월북자로 몰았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와 민주당은 답해야 합니다. 오는 27일 유가족은 민주당 우상호 비대위원장에게 대통령 기록물 공개 협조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여기 다시 읽겠습니다.
오는 27일 유가족은 민주당 우상호 비대위원장에게 대통령 기록물 공개 협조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통제된 국가 권력에 의한 월북 의혹으로 실추된 고인의 명예회복과 실체적 진실 규명을 위해 대통령 지적 기록물 공개를 다시 한번 민주당에게 요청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이 사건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것이 국가의 존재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